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주식시장 흐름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고 어, 다음 주 시장 흐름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어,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어, 먼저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의 수급에 있어서 어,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 지난 이십 일과 이십일 일 날 이 양일 동안 어, 외국인들이 거의 육천삼백억 원이 넘는 큰 순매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현재 우리 시장은 이렇게, 어, 기간 조정을 거치다가 아직은 이렇게, 어, 이 기간 조정의 박스권이라고 한다면 이것을 벗어나지는 않았지만, 어, 이 외국인들이 워낙 큰 순매수를 했기 때문에, 어, 현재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나 단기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도, 어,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검토를 해봐야 된다, 이런, 어, 시기입니다. 어, 그래서 그와 관련해 가지고, 어, 가치투자연구원 카페에서 지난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이틀 동안, 어, 외국인 매수에 따라서, 어, 시장 주요 종목 정리라고 해가지고, 어, 현재 시장에서, 어, 시장에서 돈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종목들, 아, 그리고 시장에서 큰 돈을 굴리고 있는 세력들이, 어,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어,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저 게시물들을 보고서, 어, 저렇게 시장에 돈이 흘러 들어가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어, 긍정적인 검토를 해봐야 되는, 어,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와 아울러서, 어, 이십이일 날 금요일 날 글도 하나 올려드렸는데, 바로 잊어버리면 안 되는 위기 관리 관련해서 글을 올려드렸습니다. 어, 현재 시장이 이제 조금씩 돈이 들어오고 회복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사람들은, 어, 또 좋아지면 어느 정도, 어, 적당한 선을 지켜가면서 가야 되는데, 아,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는 경향이 있어요. 좋아지면 좋아지는 대로, 어, 나빠지면 나빠지는 대로 이렇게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는 경향이 있는데, 어, 사실은 현재 우리 사회를 보면은, 어, 지금 저축은행들이, 음, 대출이 많이 나갔죠. 어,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어, 자금 융통이 좀 어려운 분들께서 저축은행을 통해서 대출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또 그리고 저축은행 관련해서 저축은행에서는, 어, 그 대출할 수 있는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가지고 여러 저축 관련해서 특판 상품을 많이 이렇게 발행을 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그 대출을 내시는 분들이 대출 상환을 원활하게 하지 못하면, 어, 그것은 대출은행 부실로 이어질 수가 있고, 또 대출은행이 부실이 되면 대출은행에 예금을 맡겼던 분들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또 어, 대출은행에서 어, 본격적으로 대출금 회수하기 위해서 담보가 있다면 또 담보를 처분해서 대출금 회수하는 뭐 작업을 시작한다면 어, 부동산 시장도 영향을 미치고 있고 여러 가지 하여튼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어, 위험 요인이 현재 싹을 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시장에서 조금 이렇게 어, 돈이 들어오고 나아지고 흐름이 좋아진다 해서 너무 주식시장에 뭐 올인하거나 또 너무 긍정적으로 봐서 어, 조금 흥분해 가지고 뭐 주식 뭐 현금을 갖다 전부 다, 다 넣게 되면은 나중에 우리가 위기라는 것은 불시에 찾아오게 되거든요. 어, 그때 낭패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위기 관련해서도 위기 관리에 대해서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지금 가치투자연구원에 올려드린 이 세 가지 게시물 꼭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셨으면 합니다. 자, 일단 이번 주 시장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이번 주 시장은 어, 단기 투자 그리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이제는 조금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봐야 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왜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봐야 되느냐? 어, 외국인 투자자들이 돈 들고 한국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봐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다음 주 같은 경우는 뭐 시장의 불안 요인이라고 한다면 여전히 뭐 미중 무역 협상은 계속 남아 있는 거고요. 어, 그렇지만은 어, 이십칠일, 이십팔일 어, 미국과 북한의 정상회담이 베트남 하노이에서 저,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오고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가에 따라서 또 시장은 또 작용을 하겠죠. 어, 그리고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될 것이 이십칠일 수요일 날 어, 제조업 경, 기업 경기 실사 지수가, 어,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어, 저걸 관심 있게 조금 봐야 되고, 또 이십팔일 같은 경우는 어, 중국 제조업과 서비스 피엠아이 지수가 발표가 돼요. 어, 이것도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됩니다. 뭐 여튼 뭐 시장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괜찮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장 조정을 이용해서 어, 투자에 활용을 해야 됩니다. 어, 기본적인 방향은 실적이 좋고 수급이 좋고 현금 흐름이 좋은 기업들을 관심을 가져야 되고, 현 시점은 어, 장기 투자하시는 분이나 단기 투자하시는 분이나 모두 다 시장을 조금 긍정적으로 검토해 봐야 되는 어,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번 주 시장을 정리를 해보면 어, 현재 시장 같은 경우는 어, 뭐 조정을 거치고 있지만 외국인들이 돈을 들고 오는 바람에 조금 개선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여기 현재, 어, 이번 주에 돈이 많이 몰렸다고, 어, 이렇게 표시가 되는 이런 종목들이죠. 어, 외국인들 금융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기타계 사모펀드. 우리 시장에서 큰 돈 굴리는 세력들이, 어, 거의 공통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이번 주에, 어, 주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종목별로는 아모레퍼시픽, 한화케미칼, 케이티엔지, 씨제이씨지브이, 어, 현대글로비스 파라다이스, 한국항공우주, 하나투어, 뭐 이런 종목들은, 어, 현재 시장에서, 어, 큰 돈 굴리는 세력들이 이번 주에 관심을 가지고 샀던 종목이라서 이런 종목들, 지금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종목들, 어, 그리고, 어, 이십 일과 이십일 일, 어, 이때, 어, 여러분들께 정리, 시장에서 돈이 흘러 들어온다고 정리해 드린 종목들 잘 찾아보면은 공통적으로 계속 거론되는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어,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이제 어떤 수급이 돈이 몰리는 종목이 파악이 된다면, 어, 각 개별 종목의 상황도 쭉 점검해 보면서, 보면서 여튼 이제는 뭐 다음 주 떨어지더라도 다다음 주 떨어지더라도 그거는 일단 미래는 예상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상관없이 일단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조금 우리가 긍정적으로 시장을 바라봐야 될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또 그리고, 어, 그와 관련해서 시장에 돈이 들어오는 종목들이 계속 포착이 된다면, 어, 계속 장중 수급 분석을 통해서 아니면 따로 이렇게, 어, 배우면 행복합니다 게시판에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거나 아니면 유튜브 동영상을 통해서, 어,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